안녕하세요. 공교롭게도 지난번과 옷차림이 똑같은 것 같은데 오늘은 두 번째 팁 시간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워홀 온 지 2달 정도가 됐는데 이렇게 해왔으면 좋았겠다 라든지 아, 왜 저렇게 해서 저렇게 고생할까 싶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고 저번에 대본을 한번 써봤어요. 제목은 일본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꿀팁 16가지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인데 아마존 재팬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일본 쿠팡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배송을 되게 빨리 해줘요. 운이 좋으면 문 앞에다 놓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되게 편하거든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지 않아도 돼서. 근데 최근에 보니까 아마존 프라임에서 배송을 하면 문 앞에 놓고 가는데 야마토라든지 다른 택배 회사를 거치면은 대면 배송을 하더라고요. 잘 모르겠기는 한데 어쨌든 문 앞에 놓고 갈 수도 있는 건 아마존 프라임 뿐이다 라는 거 일단 기억하시고, 필요한 게 되게 많거든요. 처음에 간단하게는 요거 이불이라든지 이거 매트 프레임이라든지 책상, 의자 잘 생각해야 돼요. 내가 첫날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 잔다고 생각하시고 뭐가 필요한지를 잘 생각해서 미리 배송을 해서 그 날짜에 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놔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불 내가 꼭 만져보고 사고 싶으시면 일찍 출발하세요. 일찍 비행기를 타서 쇼핑을 해서 집에 가져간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면 짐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첫날 그냥 해외에 내가 지금부터 여기서 산다니 이런 기대감도 있지만 가방도 무겁고 되게 좀 기쁨 반 걱정 반 이런 감정이기 때문에 몸이 힘들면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조명도 없이 깜깜한 집에서 이불도 없이 잔다? 그런 슬픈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프레임 솔직히 나중에 있어도 돼. 매트리스 있어야지 푹신한 바닥에서 자겠죠? 피곤한 몸을. 이불, 드라이기, 수건, 샴푸, 린스 이런 게 당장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불은 저는 챙겨왔어요. 수건도 저도 일부는 챙겨왔어요. 드라이기는 당장 머리 감을 때 필요하고 샴푸, 린스까지 챙겨오긴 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아마존에서 시켰습니다. 캐리어에 넣지 못하는데 첫날 반드시 필요할 것 같은 거를 꼭 생각해보시고 미리 구매를 하셔서 날짜 지정 아마존 프라임으로 하면 할 수 있으니까 잘하면 시간까지 지정할 수 있거든요. 아마존 프라임은 한국 카드로도 결제 잘 돼요. 전 트래블로그 트래블 원래 썼었는데 그걸로도 다 문제 없었고 일본어 검색도 되지만 영어 검색도 잘 지원하기 때문에 워홀을 합격해낸 여러분이라면 문제 없이 다 인터넷 쇼핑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마존보다는 니토리가 좀 더 예쁜 게 많아 보이기도 하고 배송 날짜를 훨씬 이른 시기부터 잡을 수 있거든요. 아마존은 3일 전, 2일 전, 칼배송이다 보니까 엄청 먼저부터 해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J이신 분들은 좀 마음이 불안할 수는 있는데 잘 그 날짜에 오니까 웬만해서는 니토리는 조립 서비스가 있대요. 침대 프레임 같은 거 혼자 하려면 오래 걸리고 힘들잖아요. 침대, 책상 이런 거 조립 서비스 돈 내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몸이 편하게 원하신 분은 돈 쓰고 그거 할 거면은 니토리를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인다. 근데 니토리는 한국 카드로 결제가 안 돼가지고 일본에 대신 결제해 주실 수 있는 친구분이 있으시면 쓰시고, 아니면은 뭐 돌려 돌려 계좌이체로 이렇게 고객센터 통해서 할 수 있다는데 전 번거로워서 그냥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일본 오면 자질구레하게 살 거 진짜 많거든요. 뭐 클렌징 폼 이런 거, 화장솜, 휴지 이런 거, 그런 것도 사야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배송시키세요. 웬만하면 최대한 <laughs> 배달시키는 거 완전 추천합니다. 아마존은 한 달간 아마존 프라임 쓸 수 있으니까요. 무료 체험할 수 있으니까 미리 장바구니 담아놓고 날짜 확인하다가 한 출국 3일 전, 4일 전부터 시작하면은 초반에 필요한 물품들 사실 때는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비행기가 연착될 수 있습니다. 저는 되게 일찍 출발하는 비행기를 처음에 예약을 했었는데 세상에 연착이 엄청 많이 됐어요. 서너 시간 정도 늦게 여기 도착함으로써 택배도 막 가버리고 EMS도 못 받고 같이 왔던 친구들이랑도 놀기도 힘들어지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저도 혼자 입국하면 아시아나 타려고 하긴 했거든요. 그 수화물 무게도 많고 하니까. 근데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오게 되면서 고민하다가 그냥 저렴한 항공사 했더니 이렇게 차질이 됐던 거여가지고 첫날이 생각보다 잘 안 흘러가면 속상하거든요. 좀 이렇게 <laughs> 좀 머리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그런 변수를 줄일 수 있다면 전 줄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일찍 오세요. 왜냐면 저희 집은 운 좋게 전등이 있었는데 이 등이 없는 집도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첫날에 우리가 뭐가 있어요? 의자가 있어, 뭐가 있어. 등을 밖에서 사와도 달기도 사실 힘들거든요. 일본이 좀 층고가 낮아가지고 제가 160인데 커튼 달고 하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으나 방마다 다르고 뭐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고려해서 좀 일찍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에 무섭게 막 급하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일찍 와서 집도 확인하고 필요한 것도 좀 사오고 그런 식으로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일본어가 가능하신 분이면 전화 통화되는 유심칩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통화는 안 되고 그냥 인터넷만 쓸 수 있는 유심을 한 5일치 정도를 사왔었는데 이심으로 비행기가 늦어지면서 택배가 가버리고 막 이러한 상황에서 그런 거 다시 받고 막 이러려면 일본 번호가 필요한 거예요. 아무리 일본어를 할 수 있어도 전화를 할 수가 없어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인터넷으로 그걸 신청하려고 해도 일본 전화번호가 있어야지 그 택배 회사에 회원가입을 해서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저는 부동산에도 되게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부탁드리고 다른 지역 살고 있는 친구한테도 좀 부탁해가지고 그 친구가 대신 전화해서 이렇게 재배송 날짜 잡아주고 그랬거든요. 전화 되는 것만 했으면 그 번거로운 일, 그렇게 마음 졸이는 일 없었을 텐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요거는 많이들 하실 텐데 한국 핸드폰 죽이지 마시고 꼭 문자 받으실 수 있는 상태로 해오기. 요즘 알뜰폰 되게 잘 나왔잖아요. 알뜰폰 유심칩으로 문자 받을 수 있는 거 하시고 전화는 안 돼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은근히 한국 사이트 로그인하고 새로 가입하고 인증번호 받을 일이 많더라고요. 저는 되게 많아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국 유심칩을 물리칩으로 하고 일본에서 쓸 거를 이심으로 개통하는 거를 했어요. 왜냐면 만약에 핸드폰 망가지면 다시 재발급, 다시 사고 해야 되는데 그때 일본에서 한국 거를 개통하는 것보다 일본에선 일본 걸 개통하는 게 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일본 거는 뭐가 잘 안 돼도 이심으로 여기서 새로 개통하면 되니까 한국 거를 물리심으로 했습니다. 뭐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했어요. 다섯 번째, 생각보다 110V짜리 돼지코로 살만하다입니다. 돼지코로 맥북도 충전하고 있고 그냥 다 돼지코 꽂아서 쓰고 있거든요. 여기 일본에서 산 거 빼고는 생각보다 안 불편하더라고요. 돼지코 있으시면 그냥 그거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멀티탭은 그냥 일본 거 사서 쓰고 있는데 두 개 사서 쓰고 있거든요. 일본 멀티탭 되게 좋아요. 우리나라 거보다 종류가 다양해서 막 멀티탭 측면에도 꽂을 수 있고 막 벽에 꽂아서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되게 편한 게 많아가지고 여기 멀티탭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굳이 한국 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가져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전에 먼저 일본에서 워홀했던 친구가 한국 멀티탭 가져가도 어차피 프리볼트 아니라서 제대로 못 쓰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해줬었거든요. 요즘 건 어떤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입니다. 일본 워홀 3종 세트 있죠? 그거 순서대로 하기. 뭐 먼저 한다고 그렇게 되는 거 절대 아니니까 꼭 순서대로 하세요. 첫 번째가 재류카드 만들기고, 두 번째가 핸드폰 만들기, 세 번째가 통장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재류카드는 꼭 본인 주소에 있는 그 구에 있는 구약소에 가야 되거든요. 괜히 우리 집이 여기 끝에 걸쳐 있어서 옆에가 더 가깝다고 거기 가고 그런 자기 동네 구약소로 가서 오픈런을 하십시오. 중요한 건 오픈런입니다. 7번 핸드폰 개통하면 포인트를 줍니다. 포인트를 되게 많이 줘요. 막 7만원, 8만원, 진짜 운 좋으면 10만원 이렇게 포인트 주기도 하니까 그걸로 뭐 살지를 미리 생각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그걸로 드라이기나 고데기를 많이 사시던데 저 그 포인트로 멀티탭이랑 선풍기 이런 거 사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거 그런 포인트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빅카메라에서 개통했었는데 라쿠텐도 아마 라쿠텐 포인트 주고 그럴 거예요. 되게 좋아요, 그런 거. 8번, 은행은 미리 예약해야 한다. 그냥 가서 줄 서서 통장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현장 가서 거기서 예약해도 되지만 그럼 굳이 현장 가지 않고 인터넷에서 예약해도 되겠죠. 제가 통장 개설했을 때는 골든위크고 뭐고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일주일치가 다 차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후에야 이제 예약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통장 개설이 집에서 제일 가까운 은행에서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서 그것도 잘 찾아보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에 통장 개설하면 돈 얼마 정도 입금해야 되니까 현금 챙겨가지고 은행에 따라서 캐시카드가 바로 발급되는 데가 있고 나중에 따로 보내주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캐시카드는 돈을 인출만 할 수 있는 현금 카드 같은 거고, 그리고 debit card가 따로 있는데 체크카드처럼 결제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캐시카드는 돈을 뽑을 수만 있어요. 결제는 못해요. debit card는 돈을 뽑을 수는 없어요. 결제만 할 수 있어요. 최근에는 debit 플러스 캐시카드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체크카드 같은 것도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입국하자마자 일자리도 없는 외국인한테 그런 걸 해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은행에 따라서 캐시카드 바로 주는 데가 있고 바로 안 주는 데가 있는데, 저는 후쿠오카 은행이 바로 준다 그래서 후쿠오카 은행에서 했고, 그 다음에 시간을 좀 걸리지만 debit card도 그날 바로 신청해서 나중에 보내준다고 해서 후쿠오카 은행에서 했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전국에 다 있는 유초은행에서 했을 텐데 후쿠오카 은행에서 했어요. 처음에 갔을 때 예약해야 된다 그래서 예약하고 한 일주일 지나서 재방문해가지고 통장 만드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렸고, 그리고 한 열흘 걸렸나? 생각보다 많이는 안 걸렸거든요. 2주까지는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데빗카드 도착해가지고 그거를 핸드폰에 넣어서, 아이폰에 넣어서 이제 애플페이로 굉장히 잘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9번인데 개인적으로 바닥 카페트 좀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laughs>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전 책상 있잖아요. 생각보다 뭘 떨어뜨리더라고요. 자꾸 뭐 볼펜 떨어지고 아이라이너 떨어지고 에어컨 리모컨 떨어지고 이러니까 쿵쿵 소리 나고 바닥 찍힐까봐 무섭더라고요. 카펫 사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10번 브리타 정수기 같은 거 추천합니다. 꼭 브리타 아니더라도 여기도 그 요도바시 카메라나 그런 빅카메라 가보니까 필터형 정수기 팔더라고요. 그런 거 사서 쓰면 물값도 아끼고 사러 가지도 않아도 되고 플라스틱 버리기도 덜 불편하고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을 많이 먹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일본 여름 너무 더워서 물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번거롭게 계속 페트병 쓰레기 버리는 것도, 페트병 쓰레기는 또 모에루고미가 아니어가지고 일주일에 2번씩 가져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집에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장소 차지하니까 추천드립니다.